자, 오늘은 25일에 추가되는 오리지널 메인 스토리 라스트 16장에 있는 이 익스 보스가 진짜 괴랄 그 잡채거든요. 금요일날 플레이해보면 아시겠지만 아마 일부 유저분들은 꽤나 이 괴물 잡채한테 깊은 빡침을 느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보면서 도대체 어떤 괴랄 맞은 특성을 갖고 있길래 벌써부터 설레발 치는 건지 궁금하다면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괴물 잡채를 낱낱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Son of Bitch. 보다시피 이 녀석은 실효가 120개가 눌러져 있고요. 추천 속성은 행 속성으로 저 두드러 패야 됩니다. 자, 이어서 특성을 훑어보면 기본 1턴에 2회 공격하고 우리 아군이 행속성이 아니면 이 녀석에게 맞는 데미지가 40% 증가됩니다. 또 우주 최초로 오리지널 보스가 영역 전개를 사용하는데 들어갔다 하면 술식 피해 감소 70%가 적용되니 료이키 텐카이 하기 전에 하늘나라로 보내줘야 합니다. 혹시 빠꼬마게 죽이진 않을까 싶어 즉사 공격은 CR도 먹질 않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그 어느 때와 다를 바 없이 전투 시작 후 25턴이 되는 순간 여러분의 아군들이 먼저 하늘나라에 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낭낭하게 살펴봤는데 뭐 여기까지만 보면 아니 어쨌든 뒤로 까던 앞으로 까던 뭐 잡아서 깨면 되지 않냐 라고 물으실 분들도 있을 텐데 보다시피 여기 3별을 하기 위해선 우리 팀원 1도 죽으면 안 되고 더불어 15턴 안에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추가로 이 녀석은 무려 1회 부활도 하며 부활 시 바로 필살 게이지까지 모두 꽉 차기 때문에 진짜 욕이 저절로 나오는 최악 중에 최악 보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Son of Bitch snowball 굴려줄 덱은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요. 주술회전 좀 진득하게 했다 싶으면 다 가지고 있을 법한 캐릭터로 구성을 해줬고 스펙 또한 글로벌과 최대한 비슷하게 맞춰봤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가기 싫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私は完全な姿となる。してやらねえぞ。
邪魔すんな。
行くぞ。ほらよ。消えろ消えろ。のターンってな。
切り裂け。
はいよっと。消えろ。
みんな頑張って。
授業を始めよう。ほらよ。消えろ。これが真の力。
みんな頑張って。
授業を始めよう。これが無限。領域展開。公安えて。
みんな頑張って。
授業を始めよう。ラキ。術式順転。出力最大。青。
ふーん、やるじゃん。
これが無限。
切り裂け。ぶっ飛ばしちゃって。
授業を始めよう。
これが無限。からき。これが無限。
ブスな少年、可愛く叩き直す。
行くぞ、総力戦だ。これで払い切る。
行こっか。
遅れるな。
からき。集え。
ぶっ飛ばしちゃって。
授業を始めよう。
ほらよ。
ぶっ飛ばしちゃって。
領域展開。公安衛兵。術式順転、出力最大。青チャンスだ。今だ。オッケー。やらねえぞ。
ぶっ飛ばしちゃって。
授業を始めよう。
飛び込め。行くぞ。俺の勝ち。
자, 이렇게 오늘 글로벌에도 곧 나올 최악 중에 최악인 마지막 오리지널 익스 보스를 추억도 되새길 겸 간만에 다시 한번 잡아봤는데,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정말 다시는 다시는 이 녀석 잡으러 오지 않겠다.